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오늘의 썰앤싸 시작하겠습니다. 27살 늦은 나이에 종합병원 응급실에 신규 간호사로 들어갔다. 신규라 그런지 긴장도 되고 매일같이 쏟아지는 환자와 보호자들에 치이며 버텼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마음 한켠엔 늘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었다. 대학교 1학년 때부터 3년 정도 사귀었던 오빠. 내 첫사랑이자 내가 가장 많이 울렸던 사람. 우리는 내가 졸업하자마자 헤어졌다. 내가 많이 좋아했던 사람이었고 사람은 참 좋았지만 현실이라는 벽 앞에서 결국 나는 그를 밀어냈다. 그 오빠는 간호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될 것이고 우리 집에서는 오빠의 직업을 탐탁지 않아 했다. 부유하지도 않은 집안이라며 내게 더 나은 사람을 만나라고 조언하셨다. 게다가 내가 대학교 실습 때 거짓말을 하고 놀러갔다가 원나잇 상대와의 실시간 카톡이 들통났던 적이 있다. 그걸 오빠가 알게 됐다. 그 순간 나는 무너졌다. 약점 잡히기 싫어서, 책임지기 싫어서 그냥 차버렸다. 지금 생각하면 참 이기적이었다. 하지만 오빠는 나를 놓지 않았다. 내가 밀어내도 문을 두드렸다. 나는 그런 그를 어장 안에 넣어두었다. 계륵처럼. 내가 가지기엔 현실이 두렵고 남주기엔 아깝고 오빠는 취업을 준비하던 시기였고 나는 오빠에게 우리 병원에 지원해보라고 말했다. 고맙게도 그는 진짜로 우리 병원으로 왔고 근처로 와서 자취를 시작했다. 나는 자주 그의 방에 들렀다. 우리는 연인이 아닌데 연인 같았고 연인보다도 더 가까웠다. 한때는 연인이었으니까. 그때 나는 남자친구도 있었다. 하지만 내 마음은 복잡했다. 남자친구는 남자친구고 오빠는 오빠니까. 병원에서 오빠가 인기가 많아지자 내 마음은 뒤틀렸다. 내가 찾던 사람인데 왜 다른 여자들과 웃고 있는 걸까? 심술이 나고 질투가 났다. 병원 선생님들에게 저 오빠 나랑 만났던 사람이라고 말하고 다녔었다. 창고에서 정리할 게 있으면 오빠가 당직인 날 불러내서 창고에서 놀기도 하고 만지기도 하고 뽀뽀도 하고 하자고 하면 오빠는 다 해주었다. 그러다 어느 날 오빠 집으로 가서 늘 하던 대로 우리는 관계를 맺었다. 그게 시작이었다. 며칠이 지나도 생리를 하지 않았다. 머릿속이 하얘졌다. 문제는 나는 남자친구와도 관계를 했던 상황. 도대체 누구의 아이인지 알 수가 없었다. 가슴은 조여오고 머리는 지끈거렸다. 결국 나는 오빠 앞에서 엉엉 울고 말았다. 나 어떻게 진짜 어떡하냐고.
오빠는 내 말을 조용히 듣고 있었다. 그리고 말했다.
내 아이라면 낳자.
그 말이 공허하면서도 무서웠다. 나는 알았다. 이 남자와 결혼하면 내 인생은 고생길이라는 걸. 아이의 아빠가 누구인지 모른다는 것도 내게는 치명적인 약점이었다. 나는 결국 병원에 가서 수술을 받겠다고 말했다. 오빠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내 손을 꼭 잡고 아이의 아빠 역할을 해주었다. 수술은 너무 아팠다. 육체보다 마음이 더 아팠다. 이건 두 번째였다. 오빠와 만나기 전에도 한 번 있었다. 그 사실도 오빠는 알고 있었다. 그땐 정말 죽고 싶었는데 오빠는 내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미역국을 끓여줬다.
지우는 것도 낳는 것만큼 힘들어.
그 한마디에 나는 또 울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오빠는 병원을 그만뒀다. 사업을 해보겠다며 카페를 차렸고 생각보다 잘 됐다. 나는 다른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면서 병원을 그만두고 우연히도 오빠의 카페 근처에 있는 의원에 취직하게 됐다. 그때 나는 만삭이었다. 어느 날 출근길에 오빠의 카페에 들렀다. 나는 웃으며 말했다. 오빠, 나 배 좀 봐. 많이 튀어나왔지? 오빠는 내 배를 보더니 익숙하게 웃으며 말했다.
응. 많이 나왔네. 곧 나오겠구나. 뭐 좀 마실래?
나 배 좀 만져봐. 너무 단단해. 우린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그냥 평범한 대화를 나눴다. 마치 모든 게 다 괜찮은 것처럼. 지금 나는 아이 둘을 키우는 엄마가 되었다. 남편과 가끔 다투거나 마음이 지칠 때면 문득 생각난다. 그때 그 사람. 내가 버렸던 그 사람. 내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모든 걸 내어줬던 그 사람. 그 사람과 결혼을 했더라면 어땠을까? 내게 가장 아름다웠던 시절, 나를 가장 아름답게 사랑해줬던 사람. 이기적인 내가, 어리석었던 내가 그 사람을 아프게 했다는 것만 가끔씩 가슴에 콕 박힌다. 아물지 않는 흉터처럼. 오빠를 다시 한번 만나고 싶다. 연락하면 내 연락을 받아줄까? 뭐하고 사는지 너무 궁금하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